아니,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잖아. 이것 봐. <laughs> 너무 귀엽다. 우와, 우와. 귀엽다. 와, 귀엽다, 귀엽다. 이렇게. 우와, 우와. 기- 벌써 귀여운데? 여기 앉아볼 수도 있나? 어, 거기 앉아있어. <laughs> 너무 귀여워. 오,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laughs> 어, 이것도 귀여운데? 와, 귀여워, 귀여워. 귀엽잖아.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귀엽다. 귀여운데? 근데 귀엽긴 해. 와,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와. <laughs> 아니, 이렇게 귀여울 일이냐고. 놀러 온 사람들은 저 해변에 보통 있고. 오, 저 친구 귀엽다. 저 곰돌이 친구 너무 귀여운데? 오케이. 나, 나는 이 친구한테 의뢰를. 와, 잠깐, 이 친구 너무 귀여운데? 이 친구 이름이 메이첼이에요? 어머나, 파라다이스 플래닝 직원분이세요? 여기 참 멋진 섬이네요. 아, 별장 가지고 싶으시구나. 아, 뭐 얘기 충분히 들어드릴 수 있죠. 아, 또 전문가라고까지. 네, 상담해드릴게요. 잠깐, 그럼 바로, 바로 의뢰 성립된 건가? 아, 잠깐만. 다음? <laughs> 바로 영업해버렸어. 희망하는 건 이런 느낌인데요. 곰인형에 둘러싸여서. <laughs> 아니, 잠깐만. 너무 귀엽잖아. 아하, 그런 느낌. 우와! 아, 이렇게 내가 고를 수 있어. 자, 곰인형에 둘러싸여 있는 별장을 원하시는데, 뭔가 나는 좀 가을이나 겨울 느낌이었으면 좋겠어. 뭔가 좀 포근한 느낌. 곰인형으로 둘러싸여 있는 집이니까 가을로 가자, 가을. 이 친구는 뭔가 가을이 어울려. 가을로 갑시다. 와, 되게 많이 할 수 있다. 자리가 되게 많은데? <laughs> 이 친구 너무 귀엽다. 이 친구 나 주민으로 데려오고 싶다. 너무 귀여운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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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집을 지으실 토지는 여기고요. 아, 그쵸. 여기 좋아요. 여기 집도 넓고 집도 깨끗하고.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진짜 좋은 곳으로 골라드렸습니다. 와, 정원도 인테리어 할 수 있어. 오, 아이, 맡겨만 주십시오.
갑시다. 정원 인테리어도 할 수 있대요. 나무도 놓을 수, 우와, 나무도 놓을 수 있고, 꽃도, 꽃, 꽃도 심을 수 있고, 바위도 심을 수 있네요. 아, 근데 일단은 집을 먼저 꾸미자. 내부를 먼저 꾸미고 그 다음에 외부를 갑시다. 왜냐면 이제 내부의 컨셉에 맞춰서 가는 걸로, 내부 컨셉을 먼저 하고 외부를 마지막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 자, 가볼까요? 자, 먼저 의뢰인께서 어떤 가구를 넣기를 바라시는지 먼저 옷장, 옷장도 주셨고요. 곰인형, 와우, 대따 큰 곰인형. 그리고 작은 곰인형, 곰인형 두 개랑 옷장을 꼭 넣어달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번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맡겨만 주세요. 제가 이 집을 멋지게 변신시켜 드릴 테니까. 먼저 집의 큰 그림, 마감을 먼저, 벽지와 바닥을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은 곰돌이로 둘러싸여 있는 집을 해달라는데, 우와! 어허, 아, 근데 뭔가 살짝 이 느낌 아니야. 헤링본 바닥. 아, 이것도 일단 벽지도 보자. 벽지도 뭐 있는지. 이 친구는 좀 귀염귀염한 느낌으로 가고 싶은데, 어? 일단은 가구를 좀, 이거 얘도 가구를 좀 채우면서 해봅시다. 먼저, 어, 곰, 곰인형에 둘러싸여서라는 컨셉인데, 아, 근데 벽지가 좀 아쉬워요. 사실. 아, 이런 느낌 뭔가 좀 더 팍 임팩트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느낌이 없잖아, 느낌이. 얘, 이번엔 이걸로 갈까? 어, 이거 괜찮다. 헤링본 바닥에 이 꽃무늬 벽지 괜찮은데? 자, 이렇게 하고, 어, 지금 딱 귀여워. 이, 이 지금 의뢰인이랑도 잘 어울려요, 지금. 봐봐, 일로 와봐. 아니, 너무 귀여워. 아니, 자기가 곰이면서 곰인형에 둘러싸여 있고 싶대. <laughs> 너무 귀엽잖아. 이것 봐. <laughs> 너무 귀엽다. 오케이. 자기가 곰이면서, 어, 어린이용 텐트 이런 거 귀여운데? 우와, 우와, 귀엽다. 오케이. 약간, 오, 괜찮은데? 텐트? 미리 오신 건가요? 텐트 너무 어울려요. 약간 놀이방 느낌? 애기, 애기 놀이방 느낌. 여기, 얘 여기 놓고선 생각하자. 너무 잘 어울려. 아, 근데 창문 있는 데가 좀 더 어울렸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본격 동숲 영, 영업방송. 그리고 아까 그 정글 느낌을 좀 내고 싶으면 화분을 좀 넣으면 되지. 어? 테라코타 이거 좋다.
이렇게. 오케이. 와, 귀엽다, 귀엽다. 사실 과하면 안 돼. 과하면 안 되고, 여기는 내추럴하게 이렇게. 우와, 우와, 기-, 벌써 귀여운데? 그니까요. 이 메이첼이란 친구 오늘 처음 봤는데 왜 이렇게 귀엽죠? 아, 너무 귀엽다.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아, 근데 얘가 지금 입구를 너무 막고 있으니까 이거 방향을 좀 바꿉시다. 방향을 약간, 그리고 대칭을 맞춘다 느낌보다는 좀 언밸런스하게 가는 것도 이쁠 것 같아. 이렇게 놓자. 그리고 또 수-, 소품이 뭐가 있는지 봅시다. 그리고 옷장도 넣어야 돼요. 필수 가구가 몇 개 있어요. 옷장도 넣어야 되는데 이거였나? 내추럴로 한번 넣어보고. 아, 근데 여기 내추럴 컬러가 어울린다. 여기는 최대한 나 그냥 구석에 그냥 박고 싶어. 이거 안 어울려 느낌이. 오케이. 오, 괜찮아 괜찮아. 지금 딱 좋다. 그리고 뭔가 곰인형에 둘러싸이고 싶다고 했잖아요? 더 많이 넣어주자. 어, 뭐야, 뭐, 뭐, 이렇게 큰 거였어? 와우. 이렇게 큰 녀석이었어? 잠깐만. <laughs> 이렇게 큰지 몰랐는데. <laughs> 아니, 좀 무서운데? 잠깐만. <laughs> 이거, 이거 조금 무서운데? 이걸 넣는 순간 이제 공간을 더 꾸밀 수가 없어지니까 일단 뺍시다. 너무 큰 거는 빼고, 음, 뭔가 이 텐트랑 곰인형 이런 귀여운 느낌이랑 어울렸으면 좋겠고. 아, 근데 뭔가 살짝 애매하다. 침대를 넣기가. 아, 이거 테이블까지 넣을 자리가 없는걸? 이거 그냥 침대를 뺄까? 캠핑 느낌. 그냥 텐트에서 자라 그러고 <laughs> 침대를 넣지 맙시다. 침대를 넣지 말고. 우드 테이블 아까 이거 사실 넣고 싶었어요. 오렌지 wood? White wood도 귀엽고. 일단 넣어보자. 오, 화이트 우드 귀엽다. 이것도 화이트 우드로 바꾸자. 화이트 우드로 스툴을 넣어주자. 오케이, 귀엽다. 여기 이제 곰인형 옆에 또 있을 수 있도록 의자를 놔주고. 여기 앉아볼 수도 있나? 어, 거기 앉아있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딱 이 각도. 와. <laughs> 지금이 딱 좋아. 심플하게. 아, 근데 뭔가 아쉬운데? 이렇게요. <laughs> 아니, 곰돌이 파티야, 곰돌이 파티. 메이첼까지 봐봐. <laughs> <laughs> 아, 근데 이 색깔, 색깔 말고 이거 말고 메이첼까지 너무 귀엽다. 그냥 크림색으로 가자. 오, 귀여워, 귀여워. 너무 튀지 않는 게 귀엽다. 오케이. 귀엽다. 오, 귀여워, 귀여워. 지금 빠-, 집 느낌이랑도 어울리고. 근데 집이 너무 휑한데? 벽이랑 천장도 꾸며야죠. 그리고 오, 딱 중앙에 딱 됐다. 오케이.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 러그도 한번 봅시다. 우와, 우와. 이거, 이거 귀엽다. 이 러그 귀여운데요? 텐트랑, 아, 이거 좀 더 사이즈가 컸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겹치는 건 안 되죠? 이, 막 이렇게 겹치는 건 안 되고, 약간 퐁당퐁당 느낌으로 이렇게? <laughs> 어, 이것도 귀여운데? 약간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약간 연, 연못에 떠있는 그 개구리밥 느낌으로 퐁당퐁당. 귀엽지 않나요? 괜찮은데? 아, 벽이 근데 뭔가 허전한데. 드라이 플라워 괜찮다. 어, 지금 이 집이랑 어울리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연어곰님도 곰이라서 정성껏 꾸미시나요? <laughs> 뭐 어느 정도 맞습니다. 이게 저도 연어 곰이니까 저 메이첼 너무 데리고 오고 싶어졌어요. 아미보 아랍 찾아봐야 되나? 이것도 귀여운데? 오, 귀여워, 귀여워. 근데 너무 정중앙에 있는 거 너무 쟤가 주인공 같으니까 정중앙 말고 약간 요런 느-, 요런 데 슬쩍 무심하게 걸쳐, 걸어놓은 느낌. 와, 귀여워, 귀여워. 오케이, 귀엽다. 그리고 사실 저는 지금 이 반대편 벽이 살짝 허전하거든요. 여기? 여기가 살짝 허전한데 여기만 마지막으로 좀 채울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 해먹도 귀여울 것 같은데? 우와, 해먹 귀여운데? 오! 오! 이거다. 귀엽잖아. 귀여운데? 근데 뭔가 위치가 너무 애매하다. 근데 귀엽긴 해. 아, 해먹 뺄까? 아니면 그냥 구석에 이렇게 놓고. 귀여운데 충분히? 사실 여기서 뭐 더 건드릴 게 없다. 오케이. 아, 너무 귀여워. 곰돌이 하우스 완성. 아, 너무 귀엽다. 고객님 만족하시나요? 완성했어.
자, 보자. 와! <laughs> 너무 귀여워. 와! <laughs> 아니, 이렇게 귀여울 일이냐고. 메이첼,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딱 너희 집이야. 와. 아, 뭐 또 이렇게. 아, 다음에 또 이제 이사 가거나 혹시라도 또 리모델링 하고 싶으면 저 찾아주세요. 명, 명함 놓고 갈게요. 아, 별장 사진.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이렇게. <laughs> 아, 너무 귀엽잖아. 진짜. 아, 아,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 너 가만히 좀 있어 볼래? 너 여기 가둬놔야겠다, 너. 일로 와. 어, 재울 수도 있어. <laughs> 너 자고 있어봐, 잠깐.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소원대로 곰돌이들에 둘러싸여서 자고 있는. 캬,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오케이. 됐다. 다 했어, 다 했어. 다 찍었어. 사진 찍었어요. 네. <laughs> 아, 너무 귀여워.